여기는 고창 한옥마을입니다. 오늘 일 박으로 묵을 어, 숙소입니다. 청향당입니다. 청향당은 고창 출신 윤회의 호로 본가는 무송이라고 합니다. 그는 당대 문장의 최고봉으로 이름을 떨쳤으며 태종과 세종의 지극한 사랑을 받고 병조 판서를 거쳐 예문관 대제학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네, 오늘 저희들이 묵을 어, 숙소입니다. 열고 들어가 볼게요. 네, 청향당 어, 구슬실과 거위실이 있는데 저희들은 거위실에 묵을 예정입니다. 청향당의 내부입니다. 어, 가을이라서요. 어, 만개한 꽃들은 보이지 않고 이렇게 마당에는 투호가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흔들 의자도 있고요. 어, 야외 테이블에 모과가 세 개 놓여 있습니다. 아, 네 개 있네요. 노란 모과가 놓여져 있고요. 여기 앞에 보이는 게 모과나무인 것 같습니다. 아, 숙소 앞에는 한옥이 그렇듯이 오래된 툇마루가 있네요. 댓돌로 올라가면 거위실이 저희들이 묵을 어, 숙소입니다. 이렇게 석가래 처마가 있고요. 문이 두 개 보이는데 거실과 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거위실입니다. 거위실 내부는 어떨까요? 들어가는 입구에는 이렇게 지압 자갈이 깔려 있고 들어와서 화장실, 화장실이 큼직합니다. 그리고 거실, 이불장이 있고요. 안방이 있습니다. 네, 한옥마을 저희들이 묵을 숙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